보다 밝은 생명의 빛을. 아름다운 꼬마들. 며칠 전의 일이다. 피어오르기 시작하는 목련 봉우리들을 바라보고 있는데 가정부 아주머니가 전화가 왔다는 것이다. 누구냐고 물었더니 할아버지를 대달란다는 것이다. 나를 할아버지라 부르는 꼬마는 하나밖에 없다. 지난달부터 유치원에 가기 시작한 외손녀인 은희가 있을 뿐이다. 수화기를 들었더니 할아버지야, 나 은희야 라는 것이다. 웬일이지 전화를 다 걸고 할아버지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라는 것이다. 은희가 전화를 걸기 시작한 것은 며칠 전부터의 일이다. 아라비아 숫자를 알기 시작했고 전화번호를 배웠다. 그 다음부터는 줄곧 전화가 걸려온다. 그런데 나는 한 번도 그 전화를 받지 못했다. 낮에는 집에 없었기 때문이다. 은희는 몇 차례 할아버지를 찾았으나 허사이곤 했다. 오늘에야 연결이 된 셈이다. 은희는 유치원에 갔던 이야기, 유치원에서 배운 노래, 엄마 아빠의 이야기들을 늘어놓았다. 또렷또렷한 발음과 조리가 닿는 순서의 이야기였다. 한참 뒤 전화가 끊겼다. 그럼 끊는다. 이 다음에 또 걸게. 라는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전화가 끝났다. 옆에 있던 아내가 이젠 됐구려. 하루에 10번쯤은 걸려올 테니까 공부는 다 했지 뭡니까? 라면서 웃었다. 아내는 무던히 여러 번 전화를 받았던 모양이다. 나는 전화를 받은 뒤 2층 내 방으로 올라왔다. 원고를 계속하고 싶었으나 쟁쟁하게 은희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다. 한 달 전만 해도 아주 어린애 같았던 은희가 전화를 걸게 되었다니. 나에게는 세월이 빠르고 어린 것들은 쉴 새 없이 자란다는 생각이 들었다. 창밖을 내다보았다. 목련꽃이 곧 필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전화 속에서 할아버지라는 말을 듣고 마음이 이렇게 활짝 펴진다면 저 목련꽃도 쉬 만발할 것 같았다. 나는 목련나무 뒤에 한없이 넓고 맑게 날개를 들이고 있는 파란 하늘을 쳐다보면서 생각에 잠기고 있었다.
내가 할아버지를 찾을 때는 할아버지는 세상에 없었다. 내가 2살 때 세상을 떠났다. 어떤 예감이 들었던지 할아버지는 멀리 언덕마루까지 따라오면서 엄마 등에 업혀가는 나를 눈여겨 보곤 했다고 전해 들었다. 그것이 마지막 이별이 되었다. 그때는 온 세상이 어두운 시기였다. 3.1운동을 치른 3년 후였다. 일제의 탄압은 계획적으로 가증되었고 무지한 결의는 비통에 젖어 있었다. 한숨과 슬픔이 온 땅을 뒤덮고 있었다. 그 어둠은 모든 가정을 감싸고 있었다. 그때 내가 할아버지를 찾았다고 해도 밝고 경쾌한 정황은 되지 못했을 것이다. 세상이 온통 빈곤과 무지에 휩싸여 있을 때였다. 전화란 생각할 수도 없었다. 할아버지가 계신 고향에서 내가 떠나가 있던 평북 운산까지는 편지로도 일주일은 걸렸다고 들었다. 내가 은희의 엄마인 둘째 딸을 얻었을 때는 48년의 일이다. 해방 후 3년이 지난 늦가을이었다. 2년 후에는 6.25 전란이 터졌다. 38선을 넘어온 다음이었으나 가난과 피곤은 주변 어디에나 있었다. 내 일생을 통해 가장 시련이 심했던 기간이었다. 산마루턱 셋방에는 비바람이 가실 날이 없었다. 1년 반 후에는 전쟁이 터졌고 2년째 되는 겨울에는 피난을 떠나야 했다. 그 당시 우리 애들의 할아버지는 평양 부근 고향에 있었다. 생존해 계시기는 했으나 손자들의 모습과 음성은 보고 들을 바가 없었다. 38선은 이미 휴전선으로 굳어진 뒤의 일이다. 우리 애들은 할아버지를 모르고 자랐다. 내가 그렇게 자랐듯이 민족의 비극이 그대로 가정의 비극을 만들어버렸다. 우리 애들은 할아버지를 불러보지 못한 채 성년이 되고 지금은 애 엄마가 된 것이다. 생각해보면 민족의 순환을 빠짐없이 겪어야 했던 것이 우리 가정이다. 이제 다시 30년이 지난 뒤 내가 외손녀의 전화를 받게 된 것이다.
비록 휴전선은 남아있고 동족의 신화는 가시지 않았다고 하나 은희의 목소리가 그렇게 밝을 수가 없다. 저 푸른 하늘 끝까지 쟁쟁이 울려갈 것 같은 음향이었다. 나는 생각을 가다듬었다. 그래, 저 어린 꼬마들은 아름답고 밝고 착하게 자라야 한다. 외국의 꼬마들 못지않게 바르고 생생하게 자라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꼬마들을 그렇게 자라도록 이끌어줄 책임이 있다. 다시는 일제시대와 같은 비참의 역사가 되풀이될 수도 없거니와 6.25와 같은 저주스러운 비극을 반복시킬 수도 없다. 저 어린 것들이 밝음을 빼앗거나 가슴을 아프게 하는 일은 누구에게도 용납될 수가 없다. 꼬마들은 아빠와 엄마를 그리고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하늘과 같이 믿고 있다. 꼬마들에게 있어서는 어른들이 전능의 구세주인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꼬마들 앞에서는 거짓이나 잡된 수단을 쓸 수가 없다. 꼬마들은 우리들의 생명보다도 귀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금년은 세계 어린이의 해가 된다. 내 슬하에 꼬마들이 자라듯이 모든 어른들 품속에는 아름다운 꼬마들이 자라고 있다. 그 꼬마들에게는 어른들 때문에 만들어지는 슬픔의 씨를 뿌리지 말자. 우리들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없는 꼬마들로 키우자. 모든 꼬마는 내 어린 것, 우리들의 꼬마들이다. 목련꽃이 밝게 피듯이 저 하늘이 한없이 맑고 푸르듯이 모든 꼬마들을 아름답게 착하게 키워주자. 그보다 더 소중한 책임이 어디 있겠는가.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꼬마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자. 모든 것이 그 목소리로부터 피어오를 수 있도록.